어? 아니 근데 이거
와, 이거 진짜 깝이네.
아니 장난하십니까?
안 될 것 같아.
형님? 형님. 건모 형님. 그거 아니잖아요. 그건 아니잖아.
캐리어?
어, 뭐야! 뒤에 뭔가 떨어졌는데?
뭔가 보일 것 같아.
와, 쓰레쉬 nice. 와, 너 좋다. 잘 죽어. 미안해. 아무나 와봐, 일단. 괜찮아, 괜찮아. 이게 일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공 좀 잘못 탔다. 할만하긴 하거든? 근데? 좋은데? 근데 리신 잡긴 해야 돼, 우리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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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그거 그거 안 되겠어? 뭐야?
좋다.
얘 왜 줬어?
아유, 카밀 잡으려다 공 잘못 타가지고.